저 언니 어때? 평양과기대 컴공 출신 해킹대회 입성.
사 인 일 조를 만들기 위해 인재 영입에 열을 올리는 연산.
상금은 정확히 n분의 일 할 거고요. 팀플도 절대 언니 혼자 독박 쓰지 않게 일을 균등히 분배해서.
균등하게? 공산주의식으로? 왜? 내가 평양 출신이라서 그래? 나는 이미 반진우랑 같은 팀을 하기로 했어. 걔는 철저하게 성과급제로 간다고 했어.
반진호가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사업 감각이 있으시잖아요.
다음 타겟을 노리는 삼 인방.
선배는 비즈니스 플랜을 짜주면 완벽하지 않을지.
용석이네 팀에서는 사업화가 진행될 경우 지분이 사 대 이 대 이 대 이. 나한테 사준댔는데 너희는?
욕심덩어리였고
재밌겠다. 나도 이력서에 쓸 거 생기고 뭐 좋지 뭐.
그럼 잘 부탁.
우리 로고 디자인부터 시작해볼까? 내가 크몬 같은 데서 보통 컷 하나당 이십만 원을 받고 있거든. 근데 우리가 또 같은 학교니까 내가 그렇게까지
팀원한테 장사하는 놈입니다.
형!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는데
미안, 난 여자친구랑 같이 하려고.
핑계가 황당합니다.
형이 여친 있어요? 어느새 그렇게.